어라? 아직 물속인가? 이건 꿈일까? 라고 해도 전혀 힘들지도 않고 눈도 자극하지 않아. 하지만 몸이 전혀 움직이지 않아. 또 누가 있어? 누구야? 왜 여기를 보는 거야? 초콜릿 줘버린다. 채퐁이님 5개 고맙습니다. 잘 잤다. 이제 아침인가? 아침입니까? 아침, 아침, 아침. 아침인데 아무도 없징. 여기도 있네? 세이브! 아, 또 세이브 오류가 걸려버렸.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야, 유카! 이제 아침이라고. 저 일어나. 미안. 린, 좀 으슬으슬해서 좀 더 쉬면 안 될까? 알았어. 그래도 괜찮아? 무리하지 마. 아무렇지도 않아. 안개가 많이 꼈고 감기 걸렸을지도.
오! 뭔가 껴서는 안 될 자리를 끼고 만 것 같은데 얘기해봐야지. 너희들 빠르네. 모여서 뭐해? 별로 빠른 것도 아니라고. 벌써 10시라고. 윙크. 그것보다 방금 둘이 차 보고 왔는데 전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연료가 없다는 뜻도 아니야. 지금으로선 고장났다고 생각해야겠지. 라고 해도 지금부터가 문제지.
이런, 여러분 모두 어떻게 오셨나요?
다누투시아 할아버지, 아, 죄송하지만 이제 여기에 조금만 있어도 될까? 윙크.
에이, 곤란하네요. 실은 저 제사가 있어서 며칠 마을에 나가지 않으면 안 돼서요.
아, 그런가? 그럼 우리들은 이제 나가겠습니다. 너무 오래 있어도 죄송하니까.
차가 아니라도 그 근방을 걷다 보면 길은 알겠지. 여차하면 차를 두고 전차로 돌아가도 되고.
아니요, 이 집에 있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제가 살지도 않고 부재중에 집을 봐주실 수 있다면 이쪽도 감사하죠.
어, 괜찮은 거야? 윙크?
네, 게다가 산속을 걸어서 윙크를 아니 그게 아니라 어디에도 가지 못합니다. 이 안개에서는 차가 고쳐질 때까지 꼭 여기에 있어주세요. 그러나 산속을 돌아다니거나 윙크 같은 일은 하지 마세요.
어, 고마워, 영감. 오세훈님 스티커 한 개로 소프트카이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서로서로 나가보겠습니다. 불 조심해 주시고 산속은 위험하니까 가급적이면 나가주지 말아주세요.
알고 있다니까. 잘 알겠으니까 더 겁주지마, 영감. 당신이야말로 가다가 넘어져서 덜컥 돌아오는 건 아니야?
<laughs> 아이, 조심하겠습니다. 그럼.
어, 벌써 저녁이네. 내가 제일 먼저 씻어야지. 남자들이 씻고 난 뒤에 하는 건 정말 싫으니까 말이야.
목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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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여기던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긴가? 아니야, 여긴 것 같은데? 아니야, 저 화장실이야. 그래, 여기야, 여기, 여기. 아, 아니네. 아, 그럼 저긴가 보다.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아, 목욕신!
<laughs> 아, 기분 좋다. 어제는 허둥지둥 제대로 목욕을 하지 못했단 말이야. 큰 목욕탕이라고 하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 유카! 같이 목욕할래? 여기까지 와선 아프다니 말해도 되니? 즐기지 못하고 아깝잖아. 뭔가 자고 싶어졌어. 응? 어? 어?
뭐. 잠깐만. 배와 가슴이 하나가 되었다.
물이 더러워졌어? 이런 색이 아니었는데? 내가 이런 건 아니지? 그렇게 물이 이렇게나 더럽진 않았는데?
야! 어떻게 된 거야?
어딜 들어먹는 거야, 이 녀석아!
아씨, 그런 걸 가지고 놀라지 말라고. 너 얼마나 몸을 더럽힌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니까. 갑자기 물이 흙탕물처럼 변했다고?
네 몸이 흙탕물이 아니. 장난은 그만 쳐. 이건 늪의 물이잖아.
늪이라고? 어째서 늪의 물이 여기 있는 건데?
잘은 모르겠는데 배관이 어딘가 끊어져서 늪의 물이 섞여 들어온 걸지도 모르지. 샤워나 변기에 있는 물은 무사한 것 같은데 역시 네 몸에서.
뭐?
아, 뭐 이제 목욕은 포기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 할아버지가 돌아오실 때까지 참아. 그럼 나도 갈게. 꺼져. 안녕.
도대체 뭐야? 아, 제길. 아, 짜증나! 유키가 어떤지만 보고 바로 자도록 할까. 키시노님 5개 고맙습니다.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물이 초코초코하게 변해버린 걸지도 몰라. 그렇게 생각하자. 세이브 2에다가 그리고 응답 없음이 뜨겠다. 됐다. 힘든 것 같구나, 유카. 떨고 있다. 괜찮을까? 그게 끝? 그럼 자도록 하죠.
키우트맨님 감사합니다.
아, 이런 휴대폰 전화 충전이 끝났어야 했는데 충전하지 않으면 휴대폰 충전 안 되려나? 그렇지? 이걸로 오케이. 자, 자볼까?
어서 자. 저게 휴대폰이야? 휴대폰이 무슨, 와, 겁나 크네. 로켓 미사일인 줄 알았네. <laughs> 자도록 하죠.
잘 자. 또 물소리다. 어, 나? 뭐지? 이거 집이 물로 꽉 찼어? 꿈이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힘들지 않아. 이상한 꿈이야. 움직여지네? 물로 가득 차 있지만 숨은 쉴 수 있어. 어?
지금 뭔가 있지 않았나? 아마도 유카의 방 쪽으로 갔는데 이쪽에 간 건가? 나의 것, 나의 것. 역시 꿈인가? 기분 나쁜 꿈을 꿔버렸네. 유카, 이제 일어나려나? 상태가 좋아졌으면 하는데.
핸드폰을 충전하고 있다.
쿠왕님 고맙습니다. 세이브 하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유카! 아침이라고! 상태가 조금 나아졌나? 괴로우면 병원에 갈까? 나? 유카. 유카! 야라고 부르잖아! 야, 유카, 너 어떻게 된 거야? 몸이 부풀었잖아!
야! 어떡해!
유카, 이것은 대체...
린, 구급차다.
응, 구급차.
거실에 전화 있잖아! 빨리 구급차 불러!
알았어.
거실이 아니었다.
그러니까 구급차가 몇 번이었지? 112? 114? 아, 그래, 119. 어라? 무슨 소리라도 내 제대로 선 연결했더니 혹시 고장난 건가? 제게 이럴 때! 그래, 휴대폰 충전했었어. 휴대폰으로 구급차 부르자.
그렇지. 119였나? 빨리 하지 않으면... 에? 충전이 안 됐어? 어째서? 하지만 확실히 잘 꽂혀 있었는데, 폰에도 연결되어 있었는데, 아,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 구급차를 부를 수 없잖아!
도대체 유카는 어떻게 돼버린 거야? 몸이 부풀어 오르고 윙크. 아, 저건 마치 시체잖아.
닥쳐! 유카는 죽은 게 아니야. 제대로 호흡하고 있다고!
고멘. 저기 세이타로는 어디 갔어?
근처에 마을이나 길 같은 게 없는지 찾으러 갔어. 병원에 연락할 수 있는 장소가 없나?
마을? 길? 그런 건 걸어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야. 차로 달릴 때 못 봤어? 윙크? 게다가 어차피 이 정도의 안개는 무리라고. 고작 몇 미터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인데 땀이 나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쩌자고! 이대로 이 상태인 유카를 내버려 두자는 거야? 이 자식 은밀하게 두드려 패줄까?
세이타로! 어떠냐? 윙크. 무리야. 안개가 너무 짙고 주위가 보이지 않아. 여기까지 들어오는 것도 쉽지 않았어.
너 이 자식 차분히 찾자는 거야?
당연하잖아! 이 안개로는 무리라고! 아무런 이정표도 없이 걷는다니. 무모한 짓이라고.
그래서 할아버지도 산속은 돌아다니지 말라고 호되게 말하셨던 건가? 윙크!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대론 유카 죽어버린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절대로 싫어!
아니, 유칸 죽지 않아. 에? 소나, 마지? 맥도 호흡도 확실히 열도 없고, 그냥 외모에 이상이 있을 뿐 다른 이상한 점은 없어. 추워라고 헛소리나 하고 있지만. 라고 해도 내버려 둘 수 없어. 빨리 병원에 데려가는 게 급선무야.
지도만 있으면 산속을 걸을 수 있어. 한시라도 빨리 지도를 찾기로 하자. 알았어. 모두 분담해서 찾으면 찾자. 윙크!
잠깐만, 세이타로. 전화가 되지 않고 충전도 안 됐어. 왠지 알아?
전기가 안 들어와. 이씨.
뭐?
송전에 문제가 있다던가, 할아범이 전기를 연체했다던가. 어쨌든 전기가 안 들어와. 그 증거로 전등을 켰지만 몹시 어둡지. 확실히. 하지만 어제는 전기가 들어왔었잖아. 윙크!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지금은 유카가 먼저야. 한시라도 지도를 찾지 않으면.
알겠어. 세 명이 협력해서 이 집을 수색하자. 한시라도 빨리 유카를 구해야 돼.
그래. 수색 타임이네요. 오, 집 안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나 보네요. 하지만 뭐 아이템? 응? 어? 뭔가 거울에 뭔가 비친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하죠. 서랍 안에 열쇠가 들어있다. 응? 열쇠라니. 분명 아까 드레스밖에 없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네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자물쇠. 말도 안 된다고! 아, 이거 화장실이구나. 아, 혹시 2층을 수색할 수 있으려나? 찾아보죠. 들어갈 수 있네? 뭐야 이게? 공이 놓여있다. 치요라고 적혀있다. 치요? 죽은 금붕어가 떠있다. 수첩이 놓여있다. 어린애인 것 같아요.
아빠 정말 싫어. 물고기 씨를 가뒀어. 물고기 씨는 정말 불쌍해. 물고기 씨를 보는 것도 질색이야. 물고기.
에? 이거 뭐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오, 살려줘. 자물쇠로 잠겨져 있더라. 이 그림도 한번 볼까요? 어? 남자다. 하지만 수첩이 먼저야. 책이 놓여있다. 세계의 한복판에 신의 비밀 장소. 진짜 비밀은 영원히 비밀로. 뭔 뜻이야? 쓰레기통. 에이, 맨!
야, 세이타로, 지도 찾았어?
아니, 아직 찾지 못했어. 그래도 이 서재라면 있을 것 같아서 여기는 나에게 맡기고 다른 곳을 찾아줘.
어땠어?
유카, 도대체 무슨 일로 그렇게 된 거야? 라고 해도 믿을 수 없겠지? 갑자기 몸이 늘어나다니.
나도 그 일은 더 생각했어. 알레르기인가 생각했지만 그렇게 늘어나는 건 있을 수가 없다고. 감염증도 우리들이 태어난 것만으로 생각할 수 없지. 반대로 너는 뭔가 짚이는 것이 없어?
아니야, 이건 내 꿈이야. 현실이 아니라고. 미안. 나도 전혀 모르겠어.
그런가? 뭐 당연하겠지만. 일단 지금은 지도를 찾아줘. 뭔가 궁금한 게 있다면 나에게 물어보고. 조리도구, 쓰레기, 레인지, 싱크, 밥솥, 적지만 약간의 식재료. 헐, 깜짝이야. 뭐 하는 거임?
야, 유타! 뭘 그렇게 멍하게 있는 거야? 너도 빨리 지도 좀 찾아보라고. 아, 알고 있어, 윙크! 하나하나 트집 잡지 말라니까.
그저 조금 쉬면서 그림 좀 보고 있었을
뿐이야, 윙크!
이제 정말 멋진 그림이 가득하구나. 정말 그림이 하나같이 뷰티풀해.
응?
가버렸. 시계. 왜 또 뭐해?
난로.
애는 뭐 그림 감상함?
유타, 니놈 또 놀고.
그러면
아! 아, 뭐야 이 녀석.
침실 열쇠? 침실이 어디냐고. 여기 되게 이상하다고. 이쪽? 여긴가? 항아리 속에 뭔가 들어있다.
입구가 자꾸 손이 들어가네. 뒤집어서 꺼내볼까? 으아, 이거 진짜 무거워! 들어올릴 수가 없어. 역시 어떻게든 해서 위에서 들지 않으면 안 되네.
어프샘.
일본 장식도. 에? 안 되네.
침실이 어디? 진짜네? 뭔가 반짝반짝 하고 있는데요. 아, 잠깐만. 왜 기록할 때마다 이러냐고! 기록. 됐다. 먼지로 얼룩진 침대가 있다. 그것보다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아야! 뭔가 손에 박혔어. 철사? 왜 이런 게...
철사를 얻었다. 침대, 풍경화, 스탠드 라이트, 메모를 얻었다.
에? 잠깐만, 저거 알 것 같은데.
이 동그란 건 뭐지? 혹시 눈알? 게다가 이 숫자도 모르는 것들 투성이네.
어허, 어허.